다 하품자지로 간다. 일잘 합니다. 이제 뭐 여기 뭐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는 넉 장벌 막 넘어가요. 넉 장벌 넘어가 다섯 장먹이장 하나 넣어 줬으니까 다섯 장 여섯 장 일곱 장 4월 한 20일쯤 되면 이제 분봉열 생기겠네. 아직 멀었어요. 20일에서 25일 정도 소문 앞에서 얼쩡얼쩡 거리고 빈둥빈둥 거리고 노는 놈없잖아요 그죠.